자, 지수함수죠? 자, 일 번은 자, y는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이 그래프를 평행이동을 했어. 평행이동을 했더니 얘가 y 마이너스 이는 이의 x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어떻게 평행이동했느냐? 간단해. 요렇게 영 되는 거 찾아. 아, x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이동했구나. 그 다음 얘가 요렇게 영 되는 것도 찾아. 아, y축으로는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구나. 그러면 우리는 이 그래프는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지수함수. 얘는 어떻게 그려져? 이 그래프는 요렇게 x축이고 어, 요렇게 y축이야. 그죠? 자, 영 콤마 이를 지납니다. 그죠? 그리고 이를 넣어주면 이가 되는 이런 그래프. 그래서 어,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야. 근데 이 상태에서 문제가 자, 뭐라고 그랬느냐? x축으로는 플러스 일만큼, y축으로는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하라 그랬어. 그러면 요 점, 요걸 우리가 정점이라고 그래요. 항상 지나는 점. 요 정점이 어디로 가냐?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이 어디로 가요? 일 콤마 삼으로 갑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요렇게 한 칸이 한 칸. 요 밑에 있는 한 칸이 점근선. 그래서 일 콤마 삼을 점을 찍어. 자, 일 콤마 삼이 어디냐? 일, 하나, 둘, 셋. 자, 요 점이야, 요 점. 그죠? 그리고 요 밑에 한 칸. 점선으로 표시하자고, 이렇게. 요게 점근선이야. 그럼 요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요 점을 지나면서 요렇게 그리는 거죠. 이거야, 일 번 그래프. 됐죠? 여기가 이 아이야? 요가 이, 이렇게 이. 음, y는 이 밑으로는 안 내려가, 그래프가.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와, 이 칸이 부족하네. 이 번. 이 번은, 자, y는 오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입니다. 어? 부호가 바뀌었다? 뭐야, 이거? 응. 처음에 뭐래? 무슨, 무슨 대칭 이동할까? x축 대칭 이동하면 y의 부호가 바뀌죠? 우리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했어. 그럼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니까 마이너스 y는 이렇게 돼서 오분의 일의 x제곱. 즉 y는 자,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바뀌어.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바뀐 게 했어 우리가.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y 마이너스 일은 자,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어떻게 한다? 요렇게 영 되는 거 얼마야? 플러스 일. 그죠? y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한다. 두 번 해야 되네? 응. 이게 처음에, 처음에는 여기 있는 이 모양을 그려. 여기다 그리자. 여기다. 이렇게 x축, 이렇게 y축이야. 자, 오분의 일, 밑이 일보다 작은 그래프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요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입니다. 자, 얘를 y, 아니, x축에 대해서 대칭한다. 빨간색으로 그리겠어. 빨간색. 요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그지? 요 상태에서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다. 그럼 어디로 가? 일만큼. 그럼 여기, 여기 영, 마이너스 일이 위로 한 칸 올라가잖아. 그죠? 그럼 원점. 원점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 그러면서 요렇게 점점점 한 칸. 한 칸 뒤로 요렇게 다가가는 거죠. 그죠? 이렇게. 마지막으로 그린 빨간색이 이 번 그래프야. 자, 삼 번은, 삼 번은 화면을 반쯤 그립시다. 삼 번. 자, 삼 번은 자, 처음에 자, y는 밑이 이인 로그의 그래프야. 자, 얘를 어떻게 평행 이동했길래 y 플러스 이는 자, 밑이 이인 로그 x 플러스 일이 됐냐? 그럼 얘가 영 되는 거, 아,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얘가 영 되는 거, y축으로도 마이너스 이만큼. 그러면은 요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자, 요렇게 x축이야. 자, 얘가 y축이야. 자, 밑이 이인 로그의 그래프. 자, 일 콤마 영을 지나. 그러면서 요렇게 그려지는 녀석이야. 그러면 요 점이 요 점, 요 정점이 어디로 가? 일 콤마 영이. 요와 같은 평행이동에 의해서 영 콤마 마이너스 이로 옮겨지겠죠? 그러면 따라서 영 콤마 마이너스 이를 그려. 하나, 둘. 여기가 되겠네. 그죠? 요 점이 요 점으로 간 거야. 그리고 요 점으로부터 왼쪽으로 한 칸. 그죠? 여기겠죠? 여기. 이렇게 x equal 마이너스. 얘가 점근선이야. 여기서 요렇게 그려주면 되죠. 모양은 이렇게 대, 개략적으로 그리면 돼요. 요렇게. 응? 그 다음에 사 번.
자, 사 번도 자, y는 자, 밑이 삼분의 일인 로그의 그래프에서 x의 부호가 바뀌었다? 그죠? 어, x의 부호가 바뀌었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y축 대칭을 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니까 y는 자, 밑이 삼분의 일인 로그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길래 y 마이너스 일은 자, 밑이 삼분의 일인 로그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냐? 그건 쉬워. 요렇게 영 되는 거. 아, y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갔구나. 그 다음에 요렇게 영 되는 거 얼마야? 이, 이. 그죠? 이. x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했구나. 그러면 첫 번째, 자, 밑이 삼분의 일인 자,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일, 영을 지나면서 요렇게, 아유, 좀 더 휘어줘야 되는데 쭉 미끄러졌다. 이런 그래프를 그 다음에 어떻게? y축 대칭을 해라. 자, y축 대칭 그래프. 얘가 y축이야. y축 대칭이니까 얘가 일인데 요만큼 마이너스 일. 그죠? 그래서 요렇게 그려주겠죠? y축 대칭이니까. 그래서 요 마이너스 일, 영이 자, 요렇게 평행 이동하면 어디로 가야 돼? 일, 이로 가야죠. 응? 요 점이, 요 점이 어떤 점이야? 마이너스 일, 영이잖아. 그죠? 근데 요 점이 요러한 평행 이동에 의해서 x축으로 이 그러니까 일 이렇게 되고 y축으로 플러스 일, 일 이렇게 되네. 그죠? 근데 아까 뭐라 그랬니? 일, 일 그죠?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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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어디야? 일, 일. 요 점에 요 점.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 칸이야. 오른쪽으로 한 칸이 점근선이야. 그죠? 요만큼의 간격이 한 칸이니까. 그럼 여기에서 자, 어떻게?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 이거지. 이렇게. 이렇게. 대략 그리면 돼, 대략.